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정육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는 삼백육십을 육으로 나눠야 되니까 육십이죠. 잘못됐고요. 정십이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여기 또 삼백육십을요 십이로 먼저 나눠볼게요. 그러면 삼십 도가 나오죠. 그러니까 여기서 외곽이니까 내각은 백팔십에서 빼주니까 백오십 도가 나오겠습니다. 잘못됐고요. 한 내각이 백 이하인 다각형은 세 가지뿐이다. 자, 이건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생각을 해봅시다. 삼각형, 사각형, 오각형 뭐 이렇게 한번 해보면은 정, 정다각형이니까 여기는 육십 도죠. 여기는 구십 도죠. 여기는 얘는 삼백육십을 오로 한번 나눠보세요. 칠십이 도죠. 백팔 도예요 벌써. 오각형만 되면 백팔 도가 넘어, 넘어서요. 육각형도 더 커지겠죠. 점점. 어, 점점 커지고 있죠. 각이. 그러니까 한 내각이 백 이하인 정다각형은 삼각형하고 정삼각형, 정사각형밖에 없는 거예요. 정오각형은 백팔 도입니다. 그래서 두 개가 돼요. 잘못됐어요. 한 내각이 백사십사 도인 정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일곱 개다. 먼저 외곽을 한번 보세요. 여기에 외곽은 뭐가 됩니까? 백팔십에서 백사십사를 빼주면 삼십육 도가 나오겠죠. 삼십육 도 외곽 삼백육십을 n으로 나와서 삼십육이 나와야 돼요. 그럼 n은 십각형이에요. 어, 십각형이에요. 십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여기다가 삼을 빼주면 되는 거였죠. 일곱 개. 그렇죠. 맞습니다. 하나씩 따져봐야 돼요. 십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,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수는 이를 빼주는 거죠. 십에서 이를 빼줘서 여덟 개가 되겠죠. 대각, 한 대각선 여기까지가 일곱 개가 되고 삼각형은, 어, 이를, 삼각형은 하나 더 더해주는 거죠. 그래서 n 빼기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십에다가 이를 빼주면 팔이 되는 겁니다. 음, 잘못됐어요. 사 번.